자, 풍경만들기입니다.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시작에 잠깐 사연이 좀 있었는데 일단은 러쉬 한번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. 인형 러쉬하고 그 다음에 퓨어 엘릭서에서 엘릭서 러쉬 할 거예요. 엘릭서 러쉬를 먼저 하겠습니다. 엘릭서 러쉬는 금방금방 끝나니까. 몇 개를 살 수 있는 거야? 일단 십오 개 살 수 있네요. 십오 개를 샀어요. 그리고 또 두 개를 샀어요. 그리고 마물이 필요하겠지. 마물 지난번에 사둔 게 미리 있는데 뭐 열다섯 개 안에 뜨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많은 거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엘릭서 지난번까지는 삼이었고 지난번에 한 개 해서 사인데 오늘 한 개 더 띄었으면 좋겠습니다. 육 엘릭까지 되면 정말 더없이 좋은 거고. 자, 아수라 발발타 힘부터 한번 차례로 쭉 한번 가볼게요. 제작 시작. 실패했어요. 콘 아수라 발발타. 아, 또 실패했어요. 덱스 한번 가볼게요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 어차피 스쳐 할 거니까 괜찮아. 인트 한번 가볼게요. 팔레, 팔레, 팔레. 아, 도대체 언제 뜨는 거죠? 팔레 해도 안 뜨네. 꼬다거, 꼬다, 꼬다거, 꼬다거. 어! 어! 떴어. 와, 딱 필요한 위즈가 떴네요. 아이, 참. 우리 매니저 꼬다거 치고 하니까 딱 뜨네요. 바로 오엘릭 됐어요. 아, 좋네요. 아주 좋아요. 좋습니다. 선생 능력 한번 켜놓고 한번 볼게요. 올라가나? 위즈 한 거 마방이나 잘 보세요. 아, 피틱이랑 엠알이 올라가네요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이 기세를 몰아서 카리스마 한번 가볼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가봅시다. 카리스마 한번 가보자. 실패. 한 번 더. 아, 실패. 과연 마무리 몇 개나 있어야 될까? 오십 개니까 한 뭐 다섯, 열 개? 다섯 번 할 수 있겠지. 열 개 정도 사면 되겠지. 또 마물 많이 살 필요 없잖아, 그쵸? 아니, 이렇게 많이 없었나? 아닌데. 어. 아, 한 번 찾을 때마다 오억씩밖에 못 찾는구나. 시세 마물. 시세 마물의 기운. 왜 이렇게 비싸? 한 번 실패하면은 다섯 개씩 까이잖아. 그럼 네 번 할 수, 열 개만 사면 되겠지 뭐. 열 개 살게요. 내 계산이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대강대강 사겠습니다. 그 와중에 잠깐 기다리다가, 어? 쿠폰이 다 들어왔나? 들어왔네요. 둘 다 일반이네요. 오케이. 가넷은 열세 개. 다시 위지 한번 넣어볼게요. 위지가 지난번에도 위지 했었, 떴었고 이번에도 위지 떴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떠볼게요. 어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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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. 아, 뭐야 이거 한 번에 돼. 아이 참. 어린이가 역시 최고네요. 먹으면, 아, 드디어 육 엘릭 됐어요. 아, 좋습니다. 좋구요. 육 엘릭 됐습니다. 좋네요. 퓨어가 좀 아까운데? 그럼 뭐해. 여기는 싸움이 없는 시저주 서버. 자, 삼백만 원어치 인형상자 까가지고요. 어, 거기서 나온 가넷으로 엘릭 두 개 나왔습니다. 엘릭 두 개 마저 했습니다. 그래서 총 육 엘릭 풀로 채웠어요.